8강전 지근 이정민 선수는 279점을 기록했어요.
네.
단 한 프레임을 제외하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지근과 이정민 선수입니다. 이정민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에 나서겠습니다. 아, 역시 좋아요.
역시 이정민 선수 안정된 착지 자세에서 뿜어져 나오는 팔로스루까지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 두 선수는 나이는 어리긴 하지만 그 나이의 선수들답지 않게 정말 에이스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 폭발적인 또 장타력이 아주 두 선수 다 우수한 선수거든요.
예. 아, 대구 구미의 김진선입니다. 김진선도 스트라이크.
오랜 기간 또 국가대표 생활도 오래 했고요.
네.
팀의 또 베테랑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동생하고 같은 팀에 있어요.
그렇죠. 예, 김진주 선수랑.
네.
이어서 두 번째 프레임 지근 선수가 나섭니다. 지근 선수 왼손 볼러고요. 지근, 오, 10pin.
아오.
지근 선수의 부모님도 지금 현장에 오셔서 예, 응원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네. 지금 완벽했거든요.
네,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어머님께서.
네. <laughs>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는 지근입니다. 이어서 박민수. 박민수 선수도 이제 마지막 대회가 됐고요.
네.
강명진 선수와 최우섭 선수도 박민수 선수의 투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민수, 어우, 스플릿이 나고 말았습니다.
지금 박민수 선수 실투였어요.
네.
지금 엄지가 좀 늦게 빠지면서 공이 안쪽에 투구가 되다 보니까 1번 핀이만 지금 두껍게 pocketing이 됐거든요.
네. 자, 1, 3번으로 가지 못하고 1번만 맞으면서 3번이 나고, 지금 또 박민수 선수가 아직 좀 몸이 덜 풀린 느낌이 있어요.
네. <laughs>
물론 이제 스페어는 굉장히 어려운 이 스플릿이 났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흔들리고 있는 박민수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놓고 봐서는 이제 여자 선수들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이정민 이번에도 좋아요. 1프레임과 3프레임.
역시
네.
레인 리딩 능력도 좋고, 네, 기본기가 지금 아주 탄탄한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정말 이 국내 여자 볼링을 이끌어나갈 선수입니다.
네.
이어서 김진선. 약간 두꺼웠습니다. 3번 핀이 쓰러지지 않았어요.
네, 지금 엄지가 늦게 빠졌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되다 보니까 3번과 6번 핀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이제 박민수 선수와 투구가 약간 비슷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김진선 선수는 이제 스페어하기에 큰 어려움이 없는 위치의 핀입니다. 깔끔한 처리 보여줍니다.
부산광역시청의 지근, 2002년생 지근 선수고요. 지근 스트라이크! 아, 지근 선수다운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 선수가 원래 이렇게 표정의 변화가 없는데 스페셜 매치 경기다 보니까 네, 웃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최우섭 선수와 파이팅을 외치는 장면.
네.
박민수 살아났어요.
앞선 그 실투를 만회하는 스트라이크를 깔끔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탠스하고 라인 조정을 조금 했거든요, 지금.
네. 아, 최우섭 선수의 정체는 뭐죠? 부산광역시청 소속으로 대구북구청의 박민수 선수를 응원하고 있고, 앞서 이제 박민수 선수와 같은 응원석에서 나란히 앉아 있었던
대구 북구청의 강명진 선수였죠.
자, 이정민 마지막, 예.
지금 본래 본인이 투구하는 것보다 한 두 보드 정도 안쪽에 떨어지면서 두껍게 pocketing이 되다 보니까 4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까지 흔들흔들 했는데 <laughs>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4번 핀 스페어 처리 깔끔합니다. 이 팀 부산의 선수들은 나이가 어린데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흔들림이 없습니다. 구미시청의 김진선 팀을 대표해서 이런 스페셜 매치에 나섰는데요. 스플릿이 나고 말았어요.
지금도 실투였는데 뒤에서 <laughs> 박민수 선수가 쭉 가라 쭉 가라. <laughs>
쭉 가지 못했어요.
네.
예.
아, 안쪽으로 마지막에 휘어지면서
네.
거의 1번 핀을 정중앙으로 맞추고 말았습니다. 4번, 7번 두 개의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다섯 번째 프레임에 오픈이 됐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부산이 굉장히 좀 유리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팀 부산의 지근. 부드럽게 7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투구는 완벽했는데 왼손잡이에게는 또 평생의 숙제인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네. 지근 선수가 이제 투구를 할 때 보면 입을 저렇게 앙 다물고 해요.
네.
네.
<laughs>
<laughs> 지근 선수의 부모님, 어머님과 아버지죠.
네.
감을 잡은 박민수 선수 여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이번에도 좋아요. 박민수 선수 확실히 살아났는데요.
네. 앞선 김진전 선수의 실투를 만회하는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구구미 선수들은 이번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네.
예. 이정민 4번이 나와 있습니다. 첫 경기에서 194대 188, 6점 차이로 부산이 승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7점 차 이상으로 대구구미는 승리를 가져가야 결승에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하지만 이제 대구구미가 쉬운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네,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요.
네.
스페어 깔끔합니다.
이정민 선수 자꾸 지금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되고 있는데요. 라인 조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김진선 선수 7프레임 투구 출발했습니다. 스트라이크 김진선.
네. 아, 역시 베테랑 선수답게 기회를 잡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구구미는 이렇게 더블을 이어가게 됐고요.
네. 아, 정말 안정된 착지 자세에서 뿜어져 나오는 팔로스루까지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네요.
네. 부산 팀의 입장에서는 이대로만 쭉 간다면 사실 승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지근이 그 기세를 이어줄 수 있을지. 마지막 메신저 나오면서 스트라이크.
오! <laughs> 아, 정말 완벽합니다.
네.
지근 선수. 지근 선수도 볼링 가족이에요. 누나도 지금 볼링 선수로 대학에 재학 중이거든요.
예.
아, 저도 지근 선수를 봐왔지만 저렇게 웃는 모습을 <laughs> 보기가 어려운데 확실히 스페셜 경기다 보니까 여유가 넘칩니다.
예. 네. 박민수도 메신저.
오!
와, 두 선수 짰나요? 예.
<laughs>
<laughs> 똑같은 핀이었습니다.
역시.
왼손에 지근 선수는 7번 핀 마지막에 쓰러뜨렸고 오른손에 박민수 선수는 마지막 10번 핀이 쓰러졌어요.
네. 역시 베테랑 선수답게 기회를 만들어 갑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대구구미는 터키를 또 완성을 했고요.
네.
부산은 이제 이정민 선수가 더블에 도전합니다. 아직 계속해서 조금 두껍게 1번 핀을 때리고 있는데요.
아.
앞서 이제 변신규 해설위원께서 뭔가 조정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지금 올라갈 때 제가 어프로치 올라갈 때 스탠스 조절하는 걸 봤는데요.
네.
근데 또다시 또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자꾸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되고 있거든요.
네네.
스플릿이 크게 나면서 이제 오픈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 이번 9프레임은 대구 구미의 입장에서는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진선 선수의 그 중요한 투구가 시작됩니다. 김진선 선수도 더 신중해지죠. 예, 여기서 연결을 해주면 결승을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9프레임 김진선 스트라이크 이어갑니다.
오! 야, 역시 왜 김진선 선수라는 건 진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네. 아, 그렇습니다.
아, 확실히 승부사의 기질입니다.
왜 이 선수가 국가대표인지 증명을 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어느 때보다 기뻐했던 김진선 선수입니다. 아, 지근 선수는 이번 10프레임을 정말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굉장히 중요한 프레임입니다.
10프레임 첫 투구 지근 완벽합니다.
역시 지근 선수 모든 지금 투구 자체가 정말 컴퓨터적인 투구를 하고 있어요.
네.
한치의 오차가 없습니다.
임소현 선수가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일단 부산으로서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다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무조건 다 하고 205점을 따놓고 예, 기다려야죠.
네, 기다려야 됩니다.
10프레임에서의 두 번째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어이구, 역시 지근 선수.
예.
아, 에이스답게 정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이런 게 이제 이 소위 말하는 승부사 기질이라고 하는데, 이 중요한 순간에 본인의 실력을 100% 이끌어낼 수 있는 강명진 선수와 최우섭 선수.
네.
언뜻 보면 같은 팀인 것 같이 보이지만 두 선수는 다른 팀입니다.
네.
예.
<laughs> 아, 대한볼링협회 정석 회장님.
네.
자, 지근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마지막에 세븐핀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204점으로 이번 경기를 마무리하게 되는 팀 부산이고요. 아, 대구 구미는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7점 차 이상의 승리를 거둬야만 총점에서 앞서기 때문에 결승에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박민수 선수의 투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로지 승리를 위해서는 스트라이크가 지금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아, 김진선 선수 뒤에서 제발 제발 <laughs> 기도를 해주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10프레임의 첫 투구 떠났어요.
오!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지금 좀 불안했는데요.
네, 지금 엄지 타이밍이 좀 늦게 빠지면서 pocketing이 좀 일찍 됐거든요.
네.
두껍게 되면서 보시면 엄지 타이밍 좀 본인이 좀 실투라는 걸 알았어요.
예. 표정의 변화가 조금 있었는데, 와, 운이 따른 스트라이크 나오면서 그 누구보다 더 좋아했던 박민수. 아, 가장 긴장되는 선수는 지금 앉아있는 지근 이정민 선수일 수도 있어요.
네.
예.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우와!
야, 이제는 대구구미가 결승을 확정짓습니다.
이야.
야, 박민수 선수가 또 이런 장면을 만들어내는군요.
네, 앞선 투구에 실투가 나오면서 라인 조정을 했거든요.
네.
아, 역시 베테랑 선수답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대구구미가 결승으로 가는 순간입니다. 벌써 이제 현재 점수까지만 해도 8점 차가 나기 때문에 마지막 투구 역시 완벽한 박민수! 박민수 선수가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아, 정말 엄청난 경기가 나왔네요.
네, 경기 초반은 부산이 좀 가져갔었는데 흐름을 역시 대구 구미 선수들이 경기 초반 좀 실투는 있었으나 역시 베테랑 선수답게 마지막까지 몰아치는 경기를 잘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는 194대 188로 부산이 가져갔는데 두 번째 매치에서는 222대 204가 나오면서 대구구미가 승리를 가져갔고요.
네.
양 팀이 한 경기씩 잡았지만 이제 총점을 놓고 봤을 때 총점에서 대구구미가 승리를 거뒀어요.
네.
정말 재미있고 끝까지 짜릿했던 이 팀 부산과 팀 대구 구미의 맞대결이었고요. 팀 대구 구미가 마지막 역전을 거두면서 결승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신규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윤영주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